안녕하세요 여러분, 미국 주식 다이어리의 앙찌입니다. 오늘은 이천십구 년 한 해 동안의 미국 시장을 리뷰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작년 한 해 동안 미국 시장이 역대급으로 좋았습니다. 시장 이티에프에만 투자했어도 이십팔 퍼센트에 달하는 수익률을 얻을 수가 있었는데요. 사실 약 일 년 전, 일 년 전을 되돌아보면 좋지만은 않은 시작이었습니다. 팡이라는 이름으로 주목을 받던 애플이 시가총액이 무려 사천억 달러나 빠질 만큼 시장이 불안정했습니다. 그런데 애플은 거의 두 배 가까이 올랐죠. 이천십구 년은 애플을 비롯한 성장주들의 활약이 돋보이는 한 해였고, 사 분기에 이르러서는 바이오, 에너지 등 민감주들까지 따라오르면서 상승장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그렇지만 세부 섹터로 들어가 보면 좋지 않은 섹터들도 분명 있었는데요. 가장 좋았던 섹터 탑쓰리와 좋지 않았던 섹터 탑쓰리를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좋았던 첫 번째는 반도체입니다. 반도체 산업이 전년 대비 매출 실적으로 보면 오히려 마이너스였습니다. 그런데 반도체 종목들을 모아놓은 이티에프인 에스오엑스엑스를 보시면 시장 대비 약 두 배 가까이 오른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십구 년 실적은 좋지 않았지만 이십 년에는 파이브지 기술에 대한 투자가 늘어나면서 반도체 실적이 다시 좋아질 거라는 기대감에 오른 것으로 보입니다. 대표적인 반도체 종목들로 에이엠디, 에이엠에이티, 에이에스엠엘, 그리고 엔비디아가 있습니다. 제가 엔비디아를 여기에서 샀다가 여기에서 팔았거든요. 너무 세게 오르니까 아, 이제 고점이구나, 팔아야겠다 하고 팔았는데 계속 올라서 아, 잘 맞춰놓고 하면서 굉장히 아쉬워했습니다. 역시 좋은 주식은 함부로 고점을 예측하면 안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좋았던 부문은 바로 결제금융 분야입니다. 비자, 마스터카드, 아메리칸 익스프레스 등 미국의 결제금융사들이 시장을 큰 폭으로 이겼습니다. 최근에 모바일 결제 시장 규모가 계속 커지고 있는데요. 아마존, 알리바바 같은 전자상거래 시장뿐만 아니라 우버, 리프트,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타다, 배달의 민족 등등 모바일로 결제하는 것들이 점점 더 많아지고 있습니다. 덕분에 카드사와 소비자들 사이에서 중간다리 역할을 하면서 수수료를 받아먹는 이 결제금융사들이 혜택을 보고 있습니다. 그 성과와 앞으로에 대한 기대감이 주가에 반영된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섹터는 바로 항공우주 방위산업 분야인데요. 미국의 대표적인 방산주인 록히드 마틴, 레이시온, 유나이티드 테크놀로지가 모두 시장을 이겼습니다. 다만 보잉이 예외적으로 지지부진했는데 상반기에 발생한 항공기 추락사고 영향인 것으로 보입니다. 아무래도 보잉은 민간 항공기 매출 비중이 크다 보니까 영향을 크게 받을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그 외에는 방산주들이 미국이 이천이십 년에 국방비 예산을 늘린다고 하니까 그 기대감에 오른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도 중동 지역의 긴장감 때문에 방산주들이 계속해서 오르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그리고 다음은 우리 부진했던 섹터 탑쓰리입니다. 첫 번째는 오일 회사들입니다.
작년 한 해 동안 국제유가가 육십 불 안팎으로 계속 오르락내리락 하면서 예상보다 낮게 유지가 됐었습니다. 오를만 하면 내려가고 내려갈만 하면 또 오르고 기가 막히게 그 육십 불 수준으로 유지가 됐었습니다. 그래서 미국의 엑손모빌과 쉐브론, 유럽의 비피와 쉘, 중국의 페트로차이나와 시노펙 등등 국가별 대표 오일 회사들의 주가가 거의 오르지 못했습니다. 덕분에 상대적으로 배당 수익률이 올라가는 효과를 보면서 고배당주로 주목을 받기도 했습니다. 다음으로 두 번째 부진했던 섹터는 제약 바이오 분야입니다. 헬스케어가 고령화 트렌드의 수혜를 받는 유망 산업임에도 불구하고 작년 성과가 지지부진했습니다. 미국 정부의 약값 인하 정책에 대한 우려 때문이었는데요. 그런데 올해, 올해가 되자마자 주요 제약사들이 약값을 무더기로 인상을 했죠. 마치 이걸 미리 알기라도 한 것처럼 사 분기부터는 제약 바이오 회사들의 주가가 반등하기 시작했었습니다. 그렇지만 아직도 이공이공 미국 대선을 앞두고 약값 인하 정책에 대한 불확실성은 해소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그게 해소될 때까지는 조심스럽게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섹터는 패션 부문입니다. 패션 부문도 이 양극화가 굉장히 심한 것으로 보입니다. 루이비통, 구찌 같은 럭셔리 브랜드들이나 룰루레몬, 나이키 같은 스포츠 의류 브랜드들은 올해 성과가 좋았지만 아베크롬비, 갭, 아메리칸 이글 등등 미국의 전통적인 중저가 의류 브랜드들은 성과가 좋지 않았습니다. 밀레니얼 세대의 flex 문화라든지 디지털 소비 트렌드라든지 이런 새로운 시장의 변화를 잘 따라가지 못한 결과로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빨간색 마이너스 수익률로 마감을 했습니다. 네, 여기까지 이천십구 년 미국 시장을 짧게 리뷰해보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올해에는 과연 시장이 어떻게 갈지, 위로 갈지, 아래로 갈지, 아니면 유지가 될지 아직은 눈치를 보는 시기인 것 같습니다. 아마 뭐 신도 모르지 않을까 싶은데 한 가지 확실한 건 한 해 동안 일, 이 등을 했던 업종이 바로 다음 해에 연속으로 또 일, 이 등을 하는 해는 없었습니다. 실제로 십팔 년에는 헬스케어가 일 등 업종이었지만 십구 년에는 헬스케어가 거의 마지막 순위였습니다. 그래서 작년에는 이게 떴으니까 올해에도 이게 뜨지 않을까라고 접근을 하는 건 꼭 맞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대신 각자의 성향에 따라서 전략을 세워볼 수 있을 겁니다. 예를 들어 작년에 헬스케어, 원자재, 에너지 쪽이 좀 덜 뜬 것 같으니까 나는 이쪽에 투자를 하겠다라고 하는 가치주 전략을 쓸 수도 있을 거고요. 혹은 내년에 나는 파이브지, 반도체가 더 뜰 것 같다. 그래서 나는 아이티와 통신 쪽에 관심을 가져보겠다 라고 하는 성장주 위주의 전략을 이어나가는 방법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럼 이상 이천이십 년 전략을 새롭게 짜시는데 도움이 조금이나마 되셨기를 바라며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